지난번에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마는 확실하게 될 거라는 그런 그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. 이번에도 추진단이 그렇게 초과 달성되신 걸
네.
네.
보면 분명히 천만 날개짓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저도 역시 확신을 합니다.
네. 네. 네.
네.
고맙습니다.
네. 당일 행사 진행이 될 때 어떤 분들이 그냥 대표로 좀 많이 나오시나요?
네. 사실 저도 <laughs> 음악에 좀 문외한이어서 일단 조금 말씀드리면은 일반 분들이 좀 쉽게 아실 수 있는 분들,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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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를 들어서 세계적인 소프라노 한국 조수미 씨라든지 출연이 확정이
조수미 씨.
오,
됐고요. 그다음에 러시아 출신인데 러시아도 2차 대전을 치른 당사국이었잖아요.
그렇죠.
네.
그 세계적인 러시아 출신의 바이올리니스트 바딤 레핀이라는 분이 뭐 거의 톱이랍니다.
네.
전 세계 1, 2, 3위를 다투는 그분도 그 의미, 이 지금 행사의 의미를 알기 때문에 출연에 선뜻 응해 주셨고, 컨펌 레터 같은 것들도 지금
네.
네.
보내드렸고 아마 확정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.
예.
21세기 가장 뛰어난 아르헨티나 출신의 뭐 테너 가수가 있다고 그럽니다. 성악가 호세쿠라 이런
네.
네.
분들도 함께할 예정입니다.
와, 그럼 세계적인 어떤 인물들을 또 우리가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도 되잖아요.
그렇죠.
네.
아, 중요한 건 그 자리에 이제 박해상이라는
<laughs> 가수 <laughs> 대표로.
<laughs> 그 농담 아닌 농담입니다만은 정말 그런 무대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통일의 열망을 같이 나눌 수 있다는 건 정말 소중한 시간이고,
네. 그럼요.
예.
함께 노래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또 개인적으로도 영광이죠.
그렇죠. 정말 의미가 있고, 그렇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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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그 중앙에는 누구보다도 이 행사의 주인이잖아요.
네.
국민 대표단들 11,945명이 아마 서게 될 거고
네.
네.
합창을 같이 하시게 되죠. 이분들이 사실은 주인이고 세계적인 음악가들은 이 행사를 아이들한테 꿈을 심어주기 위한
네.
네.
그런 훌륭한 매개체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
그렇죠. 또 축하하기 위해서는 축하 사절단의 어떤 모습으로, 예.
네.
네. 이 한국에서도 물론 열기가 대단합니다만은 동포들은 어떻습니까?
동포분들도 마음이 설레는 것 같습니다.
네.
워낙 이 사실은 그 이번 추진단을 이렇게 참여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일본에서도 약 추진단만 200여 명이 참여를 해주셨어요.
네.
쉽지는 않은 거거든요.
네. 네.
개별적으로 이렇게 참여하신 분들이 중국도 150여 명 정도 되고 러시아 연해주 사할린주 합해서 한 100명 정도 참여를 해주셨고 미주 지역도 50명, 독일, 프랑스, 유럽 지역도 50명 이렇게 해외 동포들도 적극적으로 지금 이 행사에 함께 참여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
네. 네. 정말 저희가 대표로 감사드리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.
그렇죠. 네.
네.
해외에 계신 동포분들이 정말 그 해외에 계신 동포분들은 그렇지 않습니까? 왜 일단 이 땅을 떠나서 외국에 계시다 보니까 분단의 어떤 그 아픔이나 비극 같은 걸 실질적으로 몸으로 느끼지 못하시거든요.
네. 네, 네.
단지 이제 뉴스나 어떤 그 언론을 통해서 접해보고 간접적으로 느끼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픔을 아직까지 잊지 않고 함께 같이 공유를 하고 있다는 것.
네. 네. 네.
그리고 또 이런 자리에 함께 마음을 같이 나누고 일어서실 수 있다는 것.
네.
여기에 우리가 감동을 받는 거거든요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여기 살고 있기 때문에 분단의 현실을 오히려 또 더 모를 수 있는 거죠.
네.
그럴 수도 있겠네요.
동포들은 더 밖에서 보기 때문에
묻혀서.
그렇죠.
늘 애달파하고 마음 아프고
예.
네.
또 일본 같은 경우는 얼마나 차별이 많아요.
네.
아직도 해방되지 못한 상태인 거는 잘 아실 거고.
제가 생각이 짧았네요.
예.
네.
외려 우리는 묻혀서 못 보는 부분을 또 그분들은 보실
<laughs>
네,
수가 있다.
그럼요. 우리가 왜 외국에 나가면 훨씬 더
그렇습니다.
네.
애국심이 막 활활 타오르잖아요. 밖에 나가면 대한민국 하면은 훨씬 그 외국인들에게도
그렇죠.
네.
뭔가를 설명해주고 싶고 우리는 분단을 위해서 이런 노력을 하고 있다.
네.
이런 걸 보여주고 싶은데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들의 마음이 그렇지 않을까.
네. 그렇죠. 우리는 아웅다웅 할 수는 있지만 그분들은 아웅다웅 못 하잖아요.
네. <laughs> 그렇죠.
네, <laughs> 맞습니다.
늘 마음만 아프고 빨리
<laughs> 네. 어떻게 하면 내가 우리 조국의 분단을 극복하는데 한 마리의 나비가 될 수 있을까?
네. 그렇습니다.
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
예.
예.
거겠죠. 감사합니다, 동포 여러분.
야, 참 정말 정말 고마움을 표현하면서 그 속으로 참 짙은 저의 그 반성까지 보냅니다.
<laughs>
제가 참 생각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
희망찬 한민족의 꿈과 희망을 나누는 시간입니다. 동포 여러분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이야기도 들을 수 있는 금요초대석. 오늘은 지구촌 동포연대 대표이자 천만의 합창 국민위원회 대외협력위원장이신 배덕호 대표 함께 모시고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.
네. 자, 우리 배덕호 대표님께서 굉장히 힘든 시간이고 가장 지금 막바지 피치를 올려야 될 그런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잘해 주셔서 정말 고맙다는 말씀 다시 한번
<laughs> 네.
아닙니다.
전해드리고요. 앞으로 이제 남아있는 2달 반 정도의 기간, 요 기간을 이제 주력을 해야 되실 부분들이 있을 텐데 어떤 부분들에 주력을 하셔야 되나요?
네. 네. 지금 차곡차곡 지금 다지고 있는 거고요.
네.
물론 8.15 본회 행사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이제 많은 국민들이 함께 해야 되잖아요.
네.
참여도 해야 되고, 지금은 통일 노래 공모전도 하고, 통일 심포니 공모전 같은 것들도 하고, 전시회 같은 것들도 좀 다채롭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.
네.
무엇보다도 많은 국민들이 함께 마음을 모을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데, 전국 방방곡곡에서 같이 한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.
네.
그래서 지역에서도 많은 분들이 좀 같이 움직여 주셔야 되고, 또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통일부 등등 정부도 적극적으로 좀 같이 참여를 해줘야 되고 광역자치단체장 이런 데도 무엇보다도 뭐 해외 동포들이 앞으로 이제 그런 조건들이 갖춰지면 폭발적으로 함께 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.
그렇군요.
네.
예.
사실 이게 8월 15일 8시 15분에 전국에서 우리의 소원을 노래합니다 하면은 서울에서 노래하는 모습은 저희가 볼 수 있지만 지방 곳곳에서 부르는 모습을 보려면은 전부 방송으로 연계가 되어야 되잖아요.
네.
그렇죠. 방송도 연계가 돼야 되고 물론 뭐 인터넷 해외에도 이렇게 같이 동참해야 되니까요.
네. 인터넷 방송 같은 것도 네.
예, 생중계들이 좀 가능해져야 되고 그렇습니다. 시간차들도 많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렇죠.
세계 곳곳에서 같이 하려면은 그래서 그런
네.
네.
어려운 점들 좀 극복해야 되는 과제들도 있습니다.
네. 그런 것들이 제일 힘드시지 않을까 싶네요.
네.
네. 근데 지금 또 사할린 한인 역사 기념관도 단체 차원에서 추진까지 하고 계시다고 하니까 아우, 일을 몇 가지를 같이 하시는 거네요.
예, 예. 아, 사실은 이거는 저희 킨에서 지구촌동포에서 하는 거는 아니고요.
네.
네.
저희는 사할린 한인들의 역사를 많은 국민들한테 소개하기 위해서 그간 10년간 좀 노력을 했고, 이제 막바지 이제 현장에 우리 남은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. 아직도 돌아가신 분들도 있지만 또 미래 세대들도 있고
네. 네.
네.
하니까 이제 근데 현장에 일본 정부에서 지어준 문화센터 하나 달랑 있습니다.
그 예전에.
예, 그래서 마음이 아프고 거기에 또 예전에는 뭐 일본식 레스토랑 들어서고 또 모양도 일본식이에요.
네.
건물도.
네.
거기 돌아가신 분들 얼마나 좀 마음 아프시겠어요. 그러니까 좀 더 이상 이제 미룰 수가 없고 과거 강제 동원됐던 지역이기 때문에 일제 식민 시대 때 그래서 역사기념관 건립을 위한 활동들을 지금 부산 경남 우리민족 서로돕기 운동이 주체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.
아, 그렇습니까?
네네.
네.
참 다행한 그런 일입니다. 늦게나마 그래도 시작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요.
네네. 네네.
근데 저쪽 우수리스크 지역 쪽에는 이미 5년 전에 고려인 문화센터가 건립이 됐었어요.
네. 네. 예, 예.
그래서 올해 아마 6년 차를 맞게 될 텐데 그런 걸 보면은 이런 우리 고려인들이 계시는 곳에 사실 우리나라 시민단체와 또 정부 그리고 또 그곳 우리 고려인들의 마음이 다 합해서 결속이 돼가지고 이런 고려인 문화센터가 많이 좀 생겨나야 되겠다는 생각이 굉장히 짙게 들더라고요.
예. 그렇죠. 예. 그렇죠. 고려인 이주 140주년 기념관이 우수리스크에 건립이 됐고요.
예, 예. 네.
네. 사할린에는 그런데 그런 사할린은 굉장히 이 강제동원됐던 지역이라 일제 식민시대 때
네.
네.
특히
오히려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죠, 거기가.
예, 그 우리말에 대한 욕구, 문화 이런 것들이 잘 전승이 돼 있는 지역이거든요.
네. 예, 예.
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정리된 역사도 없고 그거 아이들이 보고 배울 그 시설 하나 없다 보니까 참 열악한 거죠.
네.
네,
그렇습니다. 더구나 사할린은 또 이중징용
네.
맞습니다.
가족들이 또 많이 계시고 그런데.
예, 네.
네.